2020년 가을에 예수가 진행하는 40일 집중훈련 20일차 아침 메시지. 이제 이 여정의 반이 지나고 있다. 이 여정에 동참하는 많은 이가 큰 이득을 얻고 있다. 우리는 더 많은 사람이 이 비디오를 보기를 원한다. 여기에 공유되는 정보는 모든 이에게 도움이 된다. 혹시 박해를 받을까, 판단을 받을까, 혹은 놀림을 당할까 두려워서 공유를 꺼리는 자들은 용감한 영적 전사가 되기를 바란다. 지금은 인류가 당당하게 자신의 두려움을 직면할 때이기 때문이다. 그대의 두려움은 그대 안에 심어진 것이다. 그대의 두려움은 조작된 것이다. 그대의 두려움은 그대가 본 영화나 드라마나 이야기로 인하여 강화되었다. 이 행성에서 그대는 아주 강력한 에너지의 원천이다. 그런데 이 시기에 존재하는 시스템이 그대의 에너지를 수확하고 있다. 이 행성의 부는 그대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것은 그대의 영, 영혼, 그대의 열정, 그대의 기쁨에서 온다. 그대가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할 때 그대는 그대의 생명력을 사용하여 생산력을 올리는 것이다. 그 생산성이 조작 수확되고 그대로부터 부가 탈취될 때 그것은 자연법을 위반하는 것이다. 그대가 동의하지 않는 한 그대로부터 부를 탈취해 갈 수 없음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대가 그것을 탈취해가는 시스템에 협력하지 않는 한 그것을 그대로부터 빼앗아갈 수 없다. 이제까지 그것은 포장되고 숨겨졌으나 지금은 인류의 미래 아젠다가 진행 중이며 그대는 영성 안에서 굳건하게 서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미래 아젠다에 의해 그대의 에너지를 영원히 빼앗길 것이니 지금 그대의 행성을 지배하는 존재들이 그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지난 수십 년 동안 개발되고 점점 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술이 이제는 그 자체의 의지를 가지게 된 전환점에 이르렀다. 지금 사용되고 있는 인공지능 시스템은 점점 더 많은 통제를 원하며 인공지능을 설계한 사람들이 이제는 자신들이 창조한 기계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되었다. 이것은 인간의 주권과 자유에게 아주 중요한 획을 긋는 사건이다. 그대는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 기술이 그대의 삶을 지배하는 현실에 안주하거나 공범이 되어서는 안 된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그대는 no라고 말하기 시작해야 한다. 어디를 가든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지 않게 되어야 한다. 그대에게 점점 더 많은 정보를 원하는 정부 시스템에 협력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그대가 자신에 대한 일체의 자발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말기를 바란다. 그것은 현재의 시스템이 강화되는 방법이다. 그것은 그대가 자발적으로 그대의 DNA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강화된다. 그것은 그대가 자신의 개인적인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강화된다. 이제는 그 엄청난 힘이 빠져나가는 것에 제동을 걸 때이니 현재 사용되는 기술적인 시스템 안에서는 정보가 힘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자신에 대한 정보를 자발적으로 제공하지 않을 때 이 시스템은 약화될 것이다. 이 시스템은 대중이 협력해야만 기능할 수 있다. 예수는 이런 것에 대해 말하지 말아야 한다는 느낌을 가진 이들도 있음을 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그대의 영적 진화가 영향을 받을 정도로 탄압 시스템이 너무도 강해지면 우리가 나설 수밖에 없으며 지금 그대의 행성이 그러한 상황이다. 그대는 주권을 되찾아와야 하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에너지와 정보를 엄청나게 수확해 가는 것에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이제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야 한다. 가능하다면 도시 밖으로 나가라. 보다 단순하게 사는, 디지털을 덜 쓰면서 사는 방법을 찾아라. 자연이 그대가 가야 할 길이다. 자연은 수십억 년을 생존해왔다. 시스템은 항상 진화하고 변해왔지만 기본적으로 자연적이었다. 지금 인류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은 자연적이지 않다. 이제는 자연적인 인간성을 다시 확보해야 할 때이다.